엄마는 내 인생의 짐이야.
효자였던 아들이 돌변한 이유가 충격적이네요.
엄마, 제발요. 저도 제 인생이 있잖아요. 이제 엄마까지 책임지기 너무 힘들다고요.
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숨이 턱 막히는 것처럼 가슴이 쿵 내려앉더라고요. 내가 짐이 된 걸까? 한참을 그대로 서 있었어요. 사실 아들 집에 들어간 건 제가 먼저 부탁한 게 아니었어요. 남편 떠나고 텅 빈 집에서 지내던 날들. 아들이 먼저 저를 챙겼었죠.
엄마 혼자 두기 싫어. 저랑 같이 살아요.
그 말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었어요. 그날 밤 베개가 다 젖었죠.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었어요. 그 뒤로 밥, 빨래, 청소 뭐든 제가 해주고 싶었어요. 감기 걸릴까봐 새벽마다 보일러 온도도 체크하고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잔 건네며 우리 아들 오늘도 힘내라 속으로만 중얼거렸죠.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들의 얼굴이 점점 굳어지더라고요. 말수도 줄고 웃음도 사라지고 저는 또 제가 짐이 된 건가 싶어 걸음 하나까지 조심하게 됐죠. 그러다 어느 저녁 아들이 제 앞에 앉더니 제 손을 꼭 쥐고 말하더군요.
엄마, 미안해. 회사에서 구조조정 얘기가 나왔어. 나 잘릴까봐 너무 무서운데 엄마 걱정할까봐 말도 못했어.
그 순간 내 속에서 뭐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 서운함이 아니었어요. 그 아이가 혼자 얼마나 불안해하고 있었을까. 그게 떠올라 숨이 막혔어요. 차가웠던 게 아니라 혼자 아프게 버티고 있었던 거였어요.
왜 혼자 아파했어? 엄마는 내 편이잖아.
말이 끝나기도 전에 눈물이 먼저 떨어졌죠. 아들도 울먹이며
엄마 진짜 엄마 있어서 버텼어.
그렇게 말하더군요. 우리는 그날 참 많이 울었습니다. 그날 이후 예전처럼 다시 말이 오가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사이가 되었어요. 요즘은 퇴근한 아들에게 제가 먼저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줘요. 그 아이는 조용히 한 모금 마시고
고마워요, 엄마.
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웃어요. 돌아보니 상처보다 따뜻함이 더 오래 남네요. 부모와 자식 간의 마음은 평생 배우는 공부 같아요. 가족은 서로 조금씩 이해하며 자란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큰 응원이 됩니다.